프로젝트 개요부터 수행 절차 경과, 개발 과정 자체 평가 심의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전기실 시뮬레이터가 왜 필요한지에 대한 설명이 약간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저희 그 전기실 시뮬레이터는 건물이나 도시에 전기가 공급되는 그 수변전 설비를 사실적으로 구현하여 가상 환경에서 조작해보고 숙달, 작업 숙달할 수 있도록 돕는 시뮬레이터입니다. 그 성현 씨, 전기 수변전 설비에 이제 가장 앞단에 있는 엘비에스, 한전으로부터 전기를 받아오죠. 엘비에스에는 몇 볼트의 전기가 흐르게 됩니까?
이만 이천구백 볼트가 흐릅니다.
어, 이만 이천구백 볼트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이만 이천구백 볼트에 감전이 된다. 아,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그런 끔찍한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브이알 환경에서 전기실을 조작하는 시뮬레이터를 제작하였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네, 아까 소개드렸듯이 저희 팀원입니다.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네, 이제 프로젝트 기획을 구월부터 십일월 사 주차까지 진행하여서 총 십삼 주 정도 소요가 된 것 같습니다. 기획 및 주제 선정을 하고 정읍에 있는 전기안전교육원에 가서 저희가 전기실에 대한 체험을 하게 되었고요. 또 이어서 시월 달에는 엠비씨의 지하에 있는 전기실을 방문하여 멘토분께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브이알 내 기능 구현과 공간 구성, 그리고 퀘스트 이제 사용자가 조작을 하여 진행을 하는 시스템을 구현하였고, 이제 십일월 사 주차에 프로젝트 산출물을 제작하여 마무리하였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저희 팀원 김진우 님이 만들어주신 플랜, 블렌더 개발 과정이고요. 저희 수변전 설비를 거의 실제 사진을 참고하여 거의 똑같이 구현한 모습입니다. 왼쪽은 팀원들이 함께 디자인한 엔피씨 캐릭터입니다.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어, 김진우님은 이제 제작 과정에서 블렌더에서 만든 재질 효과가 유니티에서 적용되지 않는 이 어려움을 겪으셨는데, 이 부분은 유니티에서 직접 제작하는 것으로 해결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기기에 있는 구멍 같은 것을 하나하나씩 뚫는 것이 새로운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박성현님께서는 이제 지하 전기실이나 사무실 같은 이 배치를 직접 해주셨고요. 저희가 디지털 트윈 콘텐츠이기 때문에 어, 현실에 존재하는 공간이나 기기를 똑같이 구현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이제 성현님께서는 직접 본 전기실을 구현해 볼 수 있어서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다음요. 그리고 저는 C샵 스크립트와 유니티 개발을 담당하였고요. 이 수변전 설비들의 전기적 연결이라던가 이 사무실이나 전기 안전 체험실에 있는 그 환경을 구현하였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어, 대사와 음성을 출력하여 플레이어를 인도하는 엔피씨, 그리고 사용자가 조작하여 연결 상태가 변화하는 수변전 설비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어, 정전 측정 작업을 순서대로 조작하는 평가 시스템이 있고요. 안전장구를 착용하는 그랩 관련 기능도 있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어, 개발 코멘트에서는 저희 팀의 약간 특이사항은 어, 엑스알 interaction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직접 그 어, 메타퀘스트 장비로부터 인풋을 받아오는 것부터 해서 여러 가지 interaction 상호작용 등을 전부 구현해 보았는데요. 이유는 어, 조금 더 심층적인 브이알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를 가지고, 가져가고 싶었다 하는 욕심이 있었고요. 그런데 어, 만약 공동 작업이었다면은 다른 팀원들과 그 작업의 호환성을 위해서 엑스알 interaction을 주로 사용했을 것 같은데, 이제 메인 프로그램 담, 프로그래밍 담당이 저 혼자였고, 이 개발의 진행 속도를 위해서 약간 선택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네, 단상 결선도는 저희가 실제로 사용하는 기기 수변전 설비 배치를 어, 박성현 팀원님이 제작해 주셨고요. 다음에 어, 저희 프로젝트의 자체 평가 의견은 일, 어, 일단 팀장 진도영의 의견은 어, 여러 가지 이유로 프로젝트가 더 디테일하게 구현되지 못한 점이 다소 아쉽다. 박성현님 의견은 앱을 만들었는데 개발 기간의 문제로 사용되지 못한 부분이 많아 아쉽다. 그리고 김진우님 의견은 특별히 어려운 작업이 없었으며 대부분 수월하게 진행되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어, 전기실 시뮬레이터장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수변전 설비가 작동하는 소음과 함께 예, 불이, 현재는 불이 켜져 있는 시뮬레이터장이 나오게 되는데요. 저희는 사용자의 눈앞에 유아이를 출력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수변전 설비를 조작하고 멀리에 있는 그 안내 유아이를 조작하고 이런 것이 굉장히 번거롭다는 것을 알게 되어가지고 어, 옵션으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시스템을 제작하였고요. 성현씨 A 눌러서 진행해주세요. 네. 아, 카메라에 약간 잘려 보이는 것은 왼쪽 눈을 기준으로 피씨에 출력되기 때문인데, 네, 실제로 유니티, 아, 어, 맵, 오큘러스 상에서 플레이 하실 때는 그 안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의자에 한번 앉아보세요.
의자에 앉으세요.
네, 엔피씨가 저희를 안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방금과 같이 리버 버튼을 이용해 물체를 조작하거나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간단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이곳의 수변전 설비 여덟 가지의 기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캐릭터가 이제 리깅을 통해서 애니메이션 움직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엘비에스 전력 공급관, 전압을 공급받는 장치, 엘오에프 전력 차단기, 제이케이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관성결선도에 있는 부분, 지금 엔피씨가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강조 표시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브이씨, 엔씨, 엠지씨비, 디스플레이 국토, 에이씨, 도어, 엠지씨비, 티엘, 전압을 변환해주는 장치입니다.
살짝 빠르게 넘겨주실게요.
에이티에스는 공급받던 전기가 차단되어서 자동으로 발전기의 전기와 원격을 바로 교류, 직류로 바꿔주는 장치 기기를 차단합니다.
아, 빨리 넘겨주세요.
발전이 엘지씨, 에이씨, 엠씨피 전력 손을 차단합니다.
유피에스라는 기기를 통해 가지고 rectifier가 이 에이티에스, 그 에이티에스가 전기를 변환하는 그 잠깐 시간 동안 전기가 끊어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장치가 설치된 것도 있습니다.
이 단계는 정화되도록 투입합니다.
저희 엠비씨 지하실처럼 전기가 끊어지는 것이 위험한 곳에서는 이제 방송이 정전 없이 계속 송출될 수 있도록 유피에스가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다음 넘겨주세요.
이제부터 전기실의 문제 상황 발생, 조작 실습을 시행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퀴즈를 만들었는데 약간 학습적인 부분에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여기서 기지는 에이씨비를 차단하고 에이씨비로부터 전력을 공급받는 엠씨씨비입니다.
A 눌러주시고
딩동댕 그렇습니다. 에이씨비를 차단하면 우선 정전이 안전하기 위해 에이씨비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네.
물론 장비를 조작하기 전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안전수칙을 숙지하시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이동하셔가지고 안전수칙 한번 봐주시고요. 네, 안전수칙을 숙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안전수칙 확인 완료했습니다.
장비를 이제 착용하는 방식이 조금 재미있는데요. 손에 닿으면은 뿅 하고 사라지게 됩니다. 모자도 네, 옆에서 머리에 착용을 해보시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아까 엠피씨의 설명대로 역순으로 먼저 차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장-, 조작하시는 기기가 뭐죠? 에이씨비부터 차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씨비가 차단하게 되면은, 예, 공급되는 전기가 일시적으로 차단하, 차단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발전기가 작동해서, 어, 엠씨씨비에 대신 전기가 공급됩니다. 하지만 비상 상황에 발, 그 가동되는 발전기 전기이기 때문에 조금 그 초기 낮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브이씨비 차단해주세요. 브이씨비가 차단되었고요. 여기서도 잠깐 퀴즈가 나옵니다. 네, 한번 B 틀려보실래요? 네. 진동 차단기를 의미하는 것이 맞고요. 네, 좋습니다. 엘비에스 마지막으로 개방해주세요. 네, 엘비에스를 개방하게 되면은 네, 엘비에스는 꺼지는데 대략 십오 초 정도의 지연 시간이 있게 되는데요. 저희는 편의상 오 초 정도로 단축을 하였습니다. 경보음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버저 스탑 그리고 문제 해결 및 리셋을 실행, 실행해야 되는데요. 전기가 차단된 상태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조작을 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한번 조작해주세요. 네, 버저 스탑 한번 해주시고 브이씨비에서 소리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버저 스탑 조금 더 오른쪽으로. 네. 네, 문제가 해결된 상황이고요. 넘겨주세요. 네.
이렇게 기기를 문제를 수정한 뒤에는 다시 복전을 해야 됩니다. 복전할 때는 엘비에스로부터 브이씨비, 에이씨비 순서 정방향으로 전기를 투입하게 됩니다. 네. 여기서도 오 초가량 delay 이후 기기가 켜지는 걸 볼 수 있고요. 브이씨비와 에이씨비는 거의 즉각적으로 복전되게 됩니다. 네. 그러면 다시 의자 가서 한번 앉아주세요.
당신의 시험이 평가가 내려졌습니다. 당신의
어?
오류,
정전이 또 발생하였습니다.
이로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이런 상황이 발생하도록
실제로 비상정전이 발생하였기 때문에 어떤 기기에서 문제가 발생했죠? 성현 씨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이티 눌러서 확인해 주시고요.
어쩌다 오류는 문제를 해결하고 복전 작업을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기의 내부 문제를 수리할 때는 안전하게 앞단의 전기를 차단해야 합니다.
아, 그렇다고 하네요. 앞단의 기기를 먼저 전기 차단해 주시고, 에이씨비에서 지금 문제가 발생한 것 같은데 에이씨비를 조작하기 이전에 브이씨비를 차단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차단해 주시고요. 하고 스탑 문제 해결 리셋 해주세요. 네. 아니요, 문제 해결 리셋 하셔야죠. 지금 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거 이제 앞단에 그 브이씨비 복전해 주시고요. 원래 이런 순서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선선 A로 최종 평가 받아주시고
비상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문제를 잘 해결하시고 당신의 최종 평가 결과 나왔습니다. 당신의 성적.
결과는 이제 큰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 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처음에 만들었을 때 상영 불가 판정을 한번 받았던 저희의 제작 과정에 피와 땀과 눈물이 서린 사이드 슈퍼 듀퍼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공을 많이 들였네요. 선생님 양치호 씨. 힘들었구나. 아, 그래서 뭐 상영 불가였나?
Dreams of broken gears echo through the vacant years. Cities heartbeat loud and cold. Stories untold, lives unfold.
아, 감사합니다.